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아, 저는 아프리카에 와서 자, 추운 겨울이지만 아, 아, 물도 잘 안 나오고 전기도 끊어 <laughs> 왔다 갔다 하는 아프리카지만 그래도 워낙 한국에서 사월, 오월 아따, 너무 좋은 에, 에, 환경에서 지내갖고 와갖고 아주 행복합니다. 아프리카도 행복합니다. 에, 친정에 잘 갔다 와가지고 힘이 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그 과연 제가 사월 달에 한국을 갈 때는 남은 그 어? 계약금은 줬지만은 과연 선교센터를 구할 수 있을까 하고 참 이 물음표를 가지고 갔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귀한 분들, 귀한 교회들을 만나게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돌아올 때는 그 선교센터를 구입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다 채워주신 것이 너무나 너무나 아, 놀랍고 감사하고 끝없이 하나님께 감사하기만 합니다. 예. 함께 기도해 주신 우리 꿀송이 식구들이 있어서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육일 예, 현충일이네요. 월요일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에서 오십팔 편의 말씀을 본문으로 삼고 우리 꿀송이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시편의 말씀을 공부할 때는 함께 시편 한 편이라도 같이 읽는 것, 이게 또 엄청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습관이 되면 이제 앞으로 계속 우리 꿀송이 성경 공부할 때 계속 약간의 본문은 같이 읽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 육십육 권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하여튼 내 영혼에 내 마음에 가, 가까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취하는 거죠. 오십육 편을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요낫 엘렘 루호감에 맞춘 노래. <laughs> 요낫 엘렘 루호감이라는 이게 곡조의 이름인지 악기의 이름인지 비슷한 것, 하여튼 음악적인 어떤 용어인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예. 그게 이게, 이게 노래라는 것을, 이게, 이게 노래라는, 악기와 함께 부르는 노래라는 것을 예, 확실히 시편을 알 수가 있죠. 시편은 노래고 기도다 그랬죠. 고백이고. 예. 그리고 믹담시라는 것은 이 앞에 이제 우리가 수업 시간에 시편에 나오는 몇 가지 어려운 그 음악적인 용어들을 공부를 했지만 아무리 공부 잘하는 학생들도요, 예? 그거 한두 번 그거 뭐, 무엇이 그렇게 복잡한 일은 우리 한국말도 아닌데, 예, 이걸 믹담시가 뭐냐 그걸 배웠다고 해서 그때는 그 순간에는 배울 때는 알았지만 또 며칠 지나서 물어보면 그걸 어떻게 다 안답니까? <laughs> 그리고 나이도 이렇게 들어가고 워마, 예? 그거 잘 몰라요. 물어보면 또 모른다께. 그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그래서 자꾸 반복해서 또 가르쳐주고 또 가르쳐주면 그때는 이제 하도 자주 배우다 보면 이제 조금씩 내 기억에 남게 돼요. 마음에 남게 돼요. 그래서 반복이라는 것이 이 교육에서는 중요한 것이죠. 믹담시라는 것은 다윗의 믹담시는 학자들이 믹담시의 의미를 뭐 덮다라는 어원에서 와가지고 우리 죄를 덮어주는 그런 시가 아닌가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게 아주 주옥 같은 황금 같은 시다. 이 다윗의 시가 다 귀하지만 믹담시는 황금시, 주옥 같은 시, 겁나게 좋은 시, 막 그런 뜻이다라고 아시면 제 말이 아니고 성경학자들의 말이니까 어, 상당히 그래도 여러분 뭘 알고 성경을 봐야지. 아니 이런 그 교사가 없이 옆에서 보조 교사가 없이 혼자서 읽으면 믹담시가 뭐다냐. 어? 그러니까 헷갈리잖아요. 그러니까 뭘 좀 자꾸 매일같이 말씀을 배워야 돼. 평생 죽을 때까지 말씀을 배워야 돼. 아무리 배워도 모르는 게 하나님 말씀. 예. 황금같이 주옥 같은 그 시가 믹담시다. 그렇게 알면 아, 대체나 배웠는지 내가 잊어버렸었구나 하고 여러분이 알게 될 것입니다. 예. 제가 커피 한 모금 하고 아프리카 커피를 한 모금 하고 <laughs> 여러분과 같이 말씀을 이제 읽겠습니다. 예, 시편 오십육 편 여러분의 처소에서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상황이 되시면 읽으시고 혹시 설거지를 하시면서 지금 이걸 유튜브로 들으시거나 운전을 하시면서 이 유튜브를 듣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낭낭한 전라도 벌교 억양으로 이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혈육을 가진 인간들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오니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아멘. 하, 진짜 믹담시답게 주옥 같은 황금 같은 하, 귀한 시편의 말씀이네요. 어쩌면 이렇게 꿀송이 같고 우리 영혼을 에, 건강하게 하는 보약 같은 말씀인가. 하, 기가 막 기가. 그러니까 자기 지금 처지가 어느 상황에서 지금 이 시를 지었냐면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힐 때, 아, 방랑하며 유랑하며 사울왕에게 도망다니며 남의 나라까지 도망을 쳤는데 거기 그 사람들에게 잡혀서 또 이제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는 상황에서 얼마나 두려움이 밀려왔겠습니까? 그 두려움의 순간에 다윗은 그런 말을 합니다. 예, 내가 삼 절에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 여기 날이라는 것은 모먼트라고 할 수가 있고 시간이라고 할 수도 있죠. 내가 두려움이 처한 그런 순간에는, 두려움이 나를 밀물처럼 덮쳐올 때에는 내가 어떻게 하겠다 그럽니까? 내가 주님을 의지하리이다. 그거밖에 없죠. 예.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를 앙모하고 두려움이 나를 덮칠 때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주님을 의지하리이다. 주를 앙망하리이다. 주를 바라보리이다. 주께 나아가리이다. 주께 기도하리이다. 주여 도와주소서. 이번에 제가 우리 처제 김경진 집사가 서울 세브란스 병원에서 큰 이 뇌 혹을 그걸 제거하는 수술을 받을 때에 얼마나 큰 두려움에 휩싸였겠어요. 그 수술 받아가지고 이제 또 혈관이 빨리 이제 또 터져서 피가 나오고, 그래서 막 경기가 일어나고, 어? 하, 어지럽고 토하고, 어, 의식이 있다가 의식이 사라져버렸다가 이런 일들이 수술 후에도 반복될 때 얼마나 식구들이 두렵겠냐 말이죠. 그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을 이제 두고 다시 아프리카 선교지로 와야 하는 제 아내는 또 마음이 또 얼마나 싱숭생숭하게 되면. 그러니까 오기 전에 이제 세브란스 병원에 들려가지고 이제 처제는 면회할 수 없으니까 처제를 돌보고 있는, 에, 어? 그 우리 처제 남편의 그, 그 여동생인지 누나인지 그, 그 식구들이 처제 보호자로 있으니까 그 나와가지고 이에스 기도해주고, 예. 그리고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아파 어떻게 될 줄 모르는 동생을 두고 언니는 아프리카로 선교지로 와야만 했답니다. 아, 이런 일을 우리 집만 저만 당하겠습니까? 제 아내만 당하겠습니까? 꿀송이보약큐티 같이 여러분 성경 공부하는 여러분들도 별의별 양상은 달라도 어떤, 어떤 성도는 교회 때문에 예를 끓고, 어떤 분은 자식 때문에 예를 끓고, 어떤 분은 남편 때문에, 어떤 부인 때문에, 어떤 분은 질병 때문에, 어떤 분은 사업 때문에, 돈 때문에, 여러 가지 결혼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두려움이 밀물듯이 우리에게 밀려올 때가 있을 때 우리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를 의지하리이다. 주를 의지하리이다. 시편 오십육 편 삼 절을 밑줄 동글뱅이를 사정없이 쳐놔야 돼요. 내가 두려워하는 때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주님, 두려움이 내게 밀려올 때 주를 의지하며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그 두려움을 맞서겠나이다. 주를 의지하리이다. 주를 의지하리이다. 예. 그러면서 팔 절에 나의 유리 방황함을 주님께서 계수하사. 내가 이렇게 쫓겨다니는 이십 대의 그 젊은 청춘의 시절에 생명을 구걸하면서 도망다니는 그 유리한 세월들을 주께서 계산하시고 나의 눈물을 주님의 병에 담아주소서.
<laughs> 이, 이 아픔을, 이 나의 눈물을, 나의 이 한숨을 하나님 그냥 흘려보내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 내 눈물을 주의 병에 담아달라는 것은 주님 이 아픔을 기억해 달라는 거죠. 네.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니. 네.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니까 이게요, 참 성경에 성령께서 성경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사상 가운데 하나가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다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거죠. 그 인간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는 거죠. 내가 태어난 것도 내가 태어나고 자빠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내가 죽는 시간도 내가 정해서 죽는 것이 아니고, 죽고 사는 것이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거죠. 그럼 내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다 기록이, 다 계획을 하나님의 계획표 속에 우리 인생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렇게 눈물을 흘리며 이 위급한 순간을 당하며 이 고통의 순간을 당하고 이렇게 눈물을 뚝뚝 흘리는 이 아픔의 순간도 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의 그 플랜 속에, 하나님의 기록의 책에 다 이미 미리 다 기록이 돼 있다는 거죠. 이렇게 되도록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신앙의 깊은 경지에 이른 분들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항상 의지해요. 아, 인생을, 인생을 살아본 게 이게 인생이란 것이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꿈꾼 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그 시간표대로 흘러가는구나. 아, 그것을 깨닫는 것이 신앙의 깊은 경지 중에 하나예요. 힘써도 안 되니 믿으면 하겠니. 아무리 내가 애를 쓰고 힘을 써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 눈물을, 이 고난의 순간들, 이 아픔의 순간들, 주님 내 고통을 기억하시고 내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시고 주여 이 모든 일들이 주님의 책에 다 기록된 것들이고 다 주님의 계획대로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주님 나는 버티고 나아갑니다. 주님이 뜻 가운데 행하소서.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행하소서. 나는 주님의 종이니이다. 이런 고백이 바로 이 팔 절의 말씀인 거죠. 예. 이런 성경의 조교의 여러분 설명을 듣고 이런 말씀을 다시 읽으니까 이해가 되잖아요. 어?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않나요?
아멘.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두려움이 밀려오고 이제 위기의 순간이 왔을 때 하나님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주여, 주여, 아버지여 도와주셔서 주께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나를 죽이지 않고 살려주시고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베드로의 손을 잡고 일으켜 주시던 예수님처럼 내 인생의 위기에서 나를 붙잡아 주시는 것을 볼 때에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고 하나님이 모든 위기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건지시고 나를 도우시는구나. 예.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기까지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여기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많은 위기들을 얼마나 많이 겪어왔습니다. 내가 잘못해서 실패하고 고통을 당한 것도 있고 내가 원치 않게 당한 아픔들도 있고, 예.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아픔들, 남 모르는 눈물들 얼마나 많았습니까? 예. 가시밭에 백합화죠. 가시밭에 백합화 주의 성도여, 쉬지 않고 찌르는 고통에 남 모르게 흘렸던 눈물이 몇 번이던고 주님께서 내 눈물 아신다. 할렐루야. 주님이 내 눈물을 주 병에 담아주시고 주의 뜻 가운데서 내 인생길 버리지 아니하시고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내 길 인도하시는 줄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내 길 인도하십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 주여 믿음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꿀같은 주의 말씀, 시편의 말씀을 펼쳐놓고 그 말씀을 읽을 때에 오뉴월의 장미처럼 얼마나 향기롭고 은혜롭고 복스러운 말씀이지. 내 영혼을 윤택하게 하며 나의 아픈 상처들을 싸매는 치료하는 말씀이 됨을 감사합니다. 고통 중에 눈물을 흘리는 주의 백성들, 주여 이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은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나이다.
상처가 있을 때에 약을 바르면 낫듯이 내 마음에 내 영혼의 상처들을 주의 말씀의 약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길르앗의 향료가 되시는 주여, 우리의 아픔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치료받아서 건강하게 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강건한 삶을 영육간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